이거 성격 있어 보이는 향이긴 해요. 그리고 이게 향수명대로 진짜 향이 존나 멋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니치 향수 리뷰하는 채널, 여러분의 향수 구입에 도움을 드리는 채널 하이어퍼퓸의 제이엠입니다. 이번에는 사람 홀리는 치명적 매력을 100배 올려줄 향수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둘 다 톰포드 향수고요. 저는 센트스플릿에서 이렇게 소분을 구입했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먼저 존나 멋진 향을 가진 향수 패뷸러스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욕을 써본 이유는 사실 이 향수의 진짜 이름이 Fucking Fabulous이기 때문인데요. 굉장히 톰포드스러운 이름이죠. 그런데 아무래도 제품명에 욕이 있다 보니까 영미권이나 유럽 쪽에서는 원래 향수명으로 대부분 출시했다고 하는데, 아시아에서는 욕을 빼고 Fabulous만 남겨서 많이 출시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출시됐을까요? 동방예의지국인 우리나라는 물론 욕을 빼고 Fabulous로 출시했습니다. 퍼킹은 빨간 줄로 지운 느낌이 나게 디자인을 했고요. 뿌리면 가죽향이 빡 하고 코를 치면서 동시에 라벤더의 향, 꽃향이 같이 몰려오는데, 사실 라벤더도 꽃 같기도 하고 aromatic하기도 한 깨끗한 향이잖아요. 그래서 body shower gel 같은 거 보면 라벤더 향을 엄청 많이 씁니다. 여튼 이 라벤더 향에 꽃향이 섞여 나는데, 이거는 클레이 세이지의 향이에요. 이 향은 꽃향인데 막 눅진하게 달콤한 건 아니고 달콤한 꽃향에 가까운 느낌인데, 그래서 달콤함과 향긋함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패뷸러스의 top note를 요약하면 가죽향에 aromatic한 향과 달콤하고 향긋한 꽃향이 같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밸런스가 너무 좋아서 말로만 들으면 그게 어울려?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야, 이게 어울립니다. 제가 봤을 때 이 향수의 캐릭터를 잡아주는 건 아무래도 가죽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벤더는 향수에서는 남자 향수들에서 많이 쓰이긴 하는데, 패뷸러스는 향이 남성 쪽에 치우쳐지지는 않았어요. 충분히 남녀 공용 느낌입니다. 이걸 뿌린 남자를 상상해도 그리고 또 여자를 상상해도 모두 어울려요. 연예인 중에는 블랙핑크의 제니가 이 향수를 쓴다고 알려져 있죠. 저는 이거 듣고 와, 진짜 찰떡인 향수 골랐다고 생각했었어요. 가죽향 때문에 아로마와 꽃향이 섞여 있는데도 마냥 예쁜 향이라는 생각보다는 만만치 않은 캐릭터처럼 느끼게 되는 게 좀 있어요. 인터넷에서는 환불받으러 갈 때 쓰는 향수, 사이비 전도사 뿌리치기 쉬울 것 같은 향이라는 후기들도 있다고 하는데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거 성격 있어 보이는 향이긴 해요. 그리고 이게 향수명대로 진짜 향이 존나 멋있거든요. 누군가가 딱 등장했을 때 헉, 씨, 존나 멋있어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죠? 그 친절하고 다정한 느낌의 멋있는 게 아니고 성깔 있고 시크하고 개성 강하면서 멋있는 스타일, 그 느낌입니다. 제가 top note만 설명하고 middle과 베이스 설명을 별로 안 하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middle과 베이스에서의 변화가 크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노트 구성에 써있는 향들 다 조금씩 느껴집니다. 아몬드 향은 그 중에서도 조금 더 큰 비중이 있고요. 근데 이 향들 전부 설명하면 오히려 헷갈리실 거예요. 이것만 기억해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가죽과 아로마스러운 라벤더 향과 달콤하고 향긋한 꽃향이 섞였는데 기존 세면서 겁나 멋있는 느낌의 향이다. 이 정도? 톰포드의 패뷸러스 안 좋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립스틱 향 같다, 크레파스 향 같다 라고도 말씀하시는데요. 이 느낌 있기는 있어요. 저도 뭔지 느낌은 와요. 근데 저는 이것들과 동급의 향은 확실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레벨이 다른 향이고요. 이거 톰포드 향수잖아요. 이거 좋습니다. 이거 가격은 백화점에서 50ml가 47만원인데요. 네, 비싸죠. 비싼데 제가 얼마 전에 비터피치와 로스트 체리는 40만원 넘는 거 이 돈 주고 사기엔 좀 아깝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 패뷸러스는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향이면서 동시에 unique하기라는 건 사실 조금 힘들거든요. unique하면은 매니악해질 수가 있고, 대중적으로 좋은 향으로 꼽히는 향들은 흔하기도 하고요. 마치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처럼 두 가지가 공존하기가 힘든 거죠. 근데 패뷸러스는 이 두 개를 같이 해버립니다. 근데 이게 daily로 뿌리기에는 약간 안 어울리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 오피스나 학교보다는 약간 밤에 열리는 어떤 파티에 가는 느낌? 그리고 그 파티의 주인공인 느낌. 그래서 와, 나 오늘 dress up 장난 아닌데? 싶은 날 딱 뿌리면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톰포드의 블랙 오키드입니다. 톰포드의 블랙 오키드는 2006년에 출시됐고요. 이 향수는 톰포드에서 나온 첫 번째 향수예요. 그 디자이너 톰포드가 자신의 브랜드에서 첫 번째로 선보이는 향수라니 얼마나 공을 들였을지는 안 봐도 훤하죠. 실제로 톰포드가 가장 좋아하는 꽃이 검정 난초라고 합니다. 그리고 블랙 오키드를 출시하면서 나에게 블랙 오키드는 완벽한 꽃이다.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순수하며 세련된 꽃 이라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 향수 처음 시향해 봤을 때가 점심 미팅을 백화점에 있는 그 식당가에서 하고 회사로 돌아가려고 1층으로 내려왔다가 톰포드 뷰티 매장이 눈에 띄어서 겸사겸사 발견한 김에 시향이나 하고 가자 해서 시향했다가 회사로 돌아오는 길에 향이 너무 좋아서 시향지를 계속 코에 대고 킁킁거리면서 돌아왔던 기억이 있어요. 그 정도로 강렬하면서도 엄청 좋았던 향이에요.
블랙 오키드는 시그니처 라인 향수입니다. 톰포드에서 그 네모 반듯 각진 병의 향수들이 private blend 라인이고요. 시그니처 라인들의 향수들이 private 라인들보다 가격이 좀 낮습니다. 블랙 오키드 향의 특징은 향이 정말 복잡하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감이 상당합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 물론 제가 역량이 부족해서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향들이 하나하나 분간이 잘 안 갈 정도예요. 과일도 온갖 과일이 다 섞인 것 같고 꽃도 정말 온갖 꽃을 다 섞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초콜릿 향, 트러플 향 섞이죠. patchouli는 또 흙내음 같은 woody한 느낌을 내주죠. 여기에 sandalwood와 베티버 합세하죠. spicy한 향들, 바닐라의 달콤함, incense의 smoky함, 그냥 막 좋다는 거는 다 때려 넣은 느낌인데, 이게 또 기가 막힌 게 이랬는데 향이 좋네요. 아주 아주 화려한 느낌으로 향이 좋습니다. 이렇게 향이 많이 섞이면 오히려 밸런스 맞추기가 힘들었을 텐데 밸런스를 진짜 잘 맞췄어요. 그러면서도 향수의 분위기가 좀 어두워요. 어두우면서도 치명적인 매력, 그 dark 섹시 같은 느낌인데요. 아까는 화려하다더니 또 어둡다고 하고 이게 뭔가 싶으시죠? 제가 얼마 전에 물랑루즈 뮤지컬을 봤거든요. 자, 여기 무대 사진 보시면은 어두우면서도 화려하잖아요. 네, 딱 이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의 향이에요. 처음에 딱 뿌리면 감귤류 과일의 상큼함에 열대 과일 같은 달콤함에 white floral의 그 creamy하고 두꺼운 꽃향에다가 초콜릿의 향과 트러플의 향이 막 마구마구 쏟아져 나와서 그 정신이 막 혼미해질 정도로 황홀한 느낌을 냅니다. 중간 정도로 가면 top note와 거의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top note에서의 초콜릿 향과 트러플 향은 날아가 버리고 white floral의 비중이 좀 더 커집니다. 네, 그러니까 꽃향이 좀 더 풍성하게 올라오고 creamy한 느낌이 난다는 건데요. 이 creamy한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케이크가 있으면 거기 빵이 있고 크림이 있잖아요. 이거 빵만 먹을 때랑 빵과 크림을 같이 먹을 때랑 맛이 다르잖아요. 그 생크림 특유의 향 있죠. 부드러우면서 매끈하고 느끼하면서 뽀얀 느낌. 네, 그 꽃향에 그런 느낌적 느낌이 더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Base note로 가면 바닐라, 머스크, woody향 등의 잔향이 자리한다고 프레그런티카에서 설명을 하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물론 저 향들 나죠. 나는데 그냥 middle note까지 있던 향의 농도가 조금 연해진 채로 base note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는 게 더 쉽습니다. 블랙 오키드의 향을 맡으면 연말 시상식이나 영화 시상식 같은데 여자 배우들이 그 멋진 드레스 차려입고 photo wall에서 사진 찍는 모습, 레드카펫 걸어오는 모습, 그런 게 딱 떠올라요. 딱 그분들한테 날 것 같은 향입니다. 인터넷의 블로그나 커뮤니티 감상을 보면 블랙 오키드 Eau de Parfum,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리뷰하고 있는 향수죠. 이게 남자분들에게 더 어울리고 블랙 오키드 perfume 버전이 여자분들에게 어울린다.
벨벳 오키드가 여자분들에게 어울린다 등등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요. 저도 또 제 개인적인 의견을 내보자면 블랙오키드 오드 퍼퓸은 남녀 모두 쓸 수 있는 향이긴 하지만 한쪽을 고르라면 여성분들께 더 잘 어울린다고 봅니다. 계절은 가을, 겨울이 어울릴 거예요. 분위기가 다크한 면이 있어서 기온이 봄과 가을이 비슷하다고 해도 봄보다는 가을이 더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한여름에 습하고 더운 야외에서 시간 보낼 때 쓴다면 안 어울릴 향이고요. 이게 치명적인 매력이 아니라 치명적으로 사람 잡을 수도 있어요. 아마 본인도 힘드실 거예요. 이 향수의 아이러니는 몇몇의 톰포드 향수와 같은 아이러니입니다. 좋은 향인데 데일리로 뿌리기에는 애매하다는 거죠. 제가 아까 물랑루즈 무대 사진 보여드렸죠. 저 분위기로 매일 출근하고 학교 가고 그러면 조금 이상하잖아요. 특별한 날, 와, 나 겁나 멋있다 라고 생각이 드는 날 뿌리는 게 더 어울릴 거예요. 가격은 백화점에서 거의 20만원에 육박하는 가격인데요. 프라이빗 브랜드 라인의 향수보다는 낮은 가격이지만 또 패션 브랜드의 향수 치고는 아주 접근성이 좋은 가격도 아니긴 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 데일리로 쓰기에는 힘든 향이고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애매한 가격대이긴 하지만 저는 한 번쯤 본품 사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출시된 지 곧 17년이 다 되어 가지만 여전히 유니크하고 좋은 향이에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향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